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쭈야미 육천 원치 구성을 가지고 왔고 제작 램봉 맡겨줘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육천 원이 대량으로 들어갈 그 야, 가격은 아니어서 소장으로 포카 최대 중복이 두 장으로 진짜 소장하기 엄청 좋게 램봉으로 만들어봤어요. 그럼 구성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슬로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지니님 출처 한 장 들어가고, 그리고 크레데레님 출처, 얘는 비엔님 출처, <clears throat> 얘는 지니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어, 최대한 지민 오빠, 지민 오빠 위주로 넣어달라고 해서 지민 오빠 위주로 넣었어요. 슬로건만 해도 맡겨준 금액이 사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애놀은 소장용인데도 세 배 정, 세 배 정도 했어요. 이거는 비스페이스님 출처, 리브님 출처, 우아님 출처 이렇게 인생 네컷이 들어가고요. 얘는 사월호이님 공동 출처 한 장, 얘는 크레데레님 출처 포토티켓 한 장, 이거는 비스페이스님 출처 한 장, 그리고 친육님 출처 한 장 이렇게 엽서가 들어가고요. 스티커는 다 세 장씩 구성했고, 태서원님 출처, 그리고 댄님 출처, 루아님 출처, 이건 주소 라벨지 세 장, 다 세 장씩 들어갑니다. 영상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건 포카 보여드릴게요. 다, 모든 포카 다 두 장씩 들어가요. 흥님 출처, 설밈님 출처, 봄비님 출처, 제가 이거 은어설님 출처, 이거 출처 기재 안 하셔도 되는 거, 리브님 출처, 공통 뒷면, 그 크레데레님 출처. 제작 램박 영상을 올리려고 찍었는데 너무 길어져서 야 편집하기 무서워서 지금 언제 올릴까 빨리 편집해야 되는데 최대한 빨리 해서 어, 완벽하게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크레데레님, 정민님 공동 출처, 여긴 제 출처고 이렇게 시리즈예요. 이렇게 들어가고 여긴 한 장씩 들어가고 해봉님 출처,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만 다른 멤버로 구성되고 나머 아까 앞에는 다 지민 오빠로 구성했어요. 얘는 얘도 해봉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는 로아님 출처 시리즈. 아, 초점이 왜 안 잡히지? 아, 됐다. 거치대가 자꾸 흔들려서 이렇게 포카들이 들어갑니다. 포카만 해도 맡겨준 금액이 훨씬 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쭈야미 육천 원치 지민 오빠 위주 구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해줘서 고마워. 안녕. 제작 램박, 제작 램박 계속 받고 있어요.